안녕하세요, 여러분. 추억을 불러오는 따뜻한 시간, 추억의 라디오의 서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재래시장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 합니다. 요즘은 대형마트도 많고 휴대폰으로 장을 보는 시대지만 우리 청취자님들께는 여전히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한 장터의 풍경이 있을 겁니다. 장날이면 골목마다 사람들로 북적이고 파란 천막 밑으로 채소와 과일이 수북하게 쌓여있고 상인들의 목소리가 활기차게 울려 퍼지던 그 시절. 오늘은 여러분이 보내주신 재래시장에 얽힌 사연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사연은 대구에 사시는 이영희님의 이야기입니다.
저에게 재래시장은 늘 엄마의 손과 함께 떠오릅니다. 어린 시절 엄마 손을 꼭 잡고 시장에 가던 기억이 아직도 선합니다. 그때 엄마는 큰 바구니를 들고 저는 옆에서 달라붙듯 따라다녔습니다. 시장 입구에 들어서면 왁자지껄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생선 가게에서는 싱싱한 고등어 여기 있어요 하고 외쳤고 야채 가게 아주머니는 오늘 무가 얼마나 단지 몰라요 하며 손님을 불렀습니다. 엄마는 물건을 고르실 때 늘 꼼꼼하셨습니다. 무를 집어들어 단단한지 두드려보고 생선을 만져보고 값도 깎으셨습니다. 저는 그런 엄마가 참 대단해 보였습니다. 시장 구경을 다 하고 나면 엄마는 늘 저에게 튀김이랑 식혜를 사주셨습니다. 기름 냄새 솔솔 풍기던 그 분식집 앞에서 먹던 김말이와 오징어 튀김 맛. 그건 지금 먹는 어떤 음식보다도 맛있었습니다. 이제 엄마는 곁에 안 계시지만 시장에 가면 늘 그 시절 엄마의 손길과 목소리가 제 곁에 있는 듯 합니다.
네, 참 가슴이 뭉클해지는 사연입니다. 재래시장은 물건을 사고 파는 곳이기도 했지만 사실은 우리 모두의 어머니의 품 같은 공간이었죠. 왁자지껄한 소리 속에서도 엄마 손을 꼭 잡고 걸어가던 그 순간만큼은 따뜻하고 든든했습니다. 두 번째 사연은 전주에 사시는 김종현님의 이야기입니다.
저에게 재래시장은 늘 군것질과 함께 기억납니다. 어릴 적 시장을 따라다니다 보면 어디선가 뻥튀기가 펑하고 터지는 소리가 나고 달달한 냄새가 코끝을 간지렸죠. 엄마가 장 보는 동안 저는 군것질거리에 눈이 팔려 있었습니다. 특히 시장 입구에서 팔던 달고나는 제게 보물 같은 간식이었습니다. 아저씨가 국자에 설탕을 올려 녹이고 소다를 살짝 넣어 부풀려주면 저는 숨죽이며 모양이 깨지지 않길 빌었습니다. 또 튀김, 어묵국물, 호떡, 시장에서만 맛볼 수 있는 음식들이 있었죠. 돈이 많지 않았지만 엄마는 늘 제게 작은 간식 하나는 꼭 사주셨습니다. 지금도 시장에 가면 어린 시절 군것질하던 제 모습이 떠올라서 저도 모르게 튀김 한 봉지, 호떡 하나를 사게 됩니다.
네, 맞습니다. 시장은 단순한 장터가 아니라 아이들의 천국이기도 했습니다. 한 손에는 엄마의 장바구니, 다른 한 손에는 호떡 봉지를 들고 돌아오던 길. 참 달콤했던 추억이죠. 세 번째 사연은 충남 아산에 사시는 최정우님의 이야기입니다.
어릴 적 저희 집은 형편이 넉넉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시장에 갈 때면 늘 엄마가 가격을 깎으려고 애쓰셨죠. 그런데 신기하게도 시장 상인분들은 늘 한 줌 더 얹어주곤 하셨습니다. 애 많이 키우려면 먹어야지 하며 파 한 단을 더 주고 이건 그냥 가져가세요 하며 마늘 몇 쪽을 얹어주시던 인심. 시장에는 돈으로 살 수 없는 따뜻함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 덕분에 세상은 아직 따뜻하다는 걸 배웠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저는 마트보다는 시장을 더 자주 찾습니다. 값의 차이가 아니라 마음의 온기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네, 정말 그렇습니다. 시장의 가장 큰 매력은 바로 사람 냄새와 정이 아닐까 싶습니다. 덤으로 얹어주던 그 따뜻한 손길, 지금 생각해도 마음이 푸근해지네요. 마지막 사연은 부산에 사시는 박선자님의 이야기입니다.
명절이 다가오면 시장은 늘 북적였습니다. 새벽부터 시장 골목은 사람들로 가득 차고 생선, 고기, 과일, 떡 없는 게 없었지요. 엄마는 늘 큰 보자기를 들고 저를 데리고 가셨습니다. 사람들 틈을 비집고 다니면서도 절대 잃어버리지 않게 제 손을 꼭 붙잡으셨죠. 시장에서는 손수건에 땀을 훔치며 값을 흥정하는 어른들, 커다란 짐을 지고 뛰어다니는 인력거 아저씨, 아이들 손을 잡고 장바구니를 메고 다니는 엄마들, 온통 활기로 가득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엔 장바구니가 무겁고 발은 아팠지만 엄마가 해주신 오늘 저녁은 시장표 전으로 먹자는 말에 모든 피곤이 사라졌습니다. 지금은 대형 마트에서 편하게 장을 보지만 그때의 명절 시장 풍경만큼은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소중한 기억입니다.
네, 명절을 앞둔 재래시장의 풍경, 정말 장관이었죠. 시장에서 흥정을 하고 장바구니에 가득 담아 돌아오던 그 길. 그때의 활기와 정겨움이 오늘도 마음속에 남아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재래시장을 주제로 여러분의 추억을 함께 나눠봤습니다. 시장은 단순히 물건을 사는 곳이 아니라 엄마의 손길과 가족의 웃음, 사람들의 인심과 따뜻한 정이 살아있던 곳이었습니다. 지금은 많이 변했지만 여전히 시장 골목에 들어서면 어릴 적 그 소리와 냄새가 우리 마음속 추억을 두드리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는 가까운 시장에 한번 들러보시는 건 어떨까요? 사람들의 웃음과 정겨운 목소리 속에서 아마도 여러분의 어린 시절이 다시 살아날지도 모릅니다. 여기는 추억의 라디오, 저는 서연이었습니다.